네, 안녕하세요. 로열로더 투자전략가 로로쌤입니다. 자, 이천이십 년 오월 십삼일 수요일 퇴근길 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과 정의선 현대차그룹 수석부회장이 만나서 어, 미래차 그리고 전기차 등등 어, 협력에 대해서 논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관련주들 움직였는데 이 부분 확인해 보도록 하고요. 한국 증시가 어, 유독 강하죠, 지금. 어, 그동안 뭐 계속 그렇다라고 말할 수 없는 상황이었는데 코로나 이후로 코스닥이 뭐 가장 강한 것 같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코스피도 오늘 미국 시장 하락한 거에 비해서 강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확인해 보고요. 자, 정부 의료기기 쪽에서 이 투자를 하겠다라는 뭐 얘기가 나오면서 어, 관련주들이 조금 움직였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말씀드렸던 종목, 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월 중순이 다가오면서 이제 저희, 어, 오기 모집, 어, 기다리시는 분들 많이 있을 텐데, 어, 이번 주 후반에, 에, 공지가 올라올 예정입니다. 그러니, 아, 기다리신 분들은 공지 확인하시고, 어, 신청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제 올려드린 칼럼, 이 분산투자 실전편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여러분들이 한 번 정도는, 어, 읽어보시면은 큰 도움이 될 겁니다. 아마 초보 투자자분들은 한 다섯 번, 열 번 읽어보시면은 실전 관련된 부분입니다. 이론적인 부분이 아니에요. 그래서, 어, 지면신문을 놓쳤다 하시는 분들 온라인으로 보시면 됩니다. 시사경제신문 검색하시고 들어가서, 어, 요 메뉴 탭 중에 끝에 오피니언이 있습니다. 여기에 제 로로쌤 투자의 자격, 어, 탭이 따로 마련되어 있으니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이 외에도 좋은 내용이 많이 있으니 여러분들 투자에 도움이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자, 본론으로 넘어가서 전일 다우지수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퍼센트 가까운 하락이 나왔습니다. 일 점 팔구 퍼센트 하락하면서 이만 사천 포인트 이탈에, 어, 육십일선, 이십일선 골든크로스 나온 시점까지 하락을 했습니다. 이 구간은 좀 중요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 여기서 이렇게 내려간다라고 하면은, 어, 미국 시장은 아, 조금 박스권에서 여기서 좀 피곤하게 가는구나, 시간이 좀 걸릴 수 있구나라는 움직임이 나올 수 있는 것이고요. 그 이유는 미국은 코로나 사태가 확진자가 늘다가 이제 조금 줄어드는 단계에서 경, 이 구간에서 경제 재개를 이제 시작하겠다라고 하는 것이죠. 근데 이 차 팬데믹 다시 한번 이렇게 올라오는 거 아니냐, 이 우려감 때문에 예, 이 부분이 굉장히 큽니다. 거기에, 어, 정치적 뭐 여러 가지 외교적인 부분으로 해서 미중, 어, 관세 전쟁을 다시 하는 거 아니냐라는 우려감이 나오고 있지요. 그래서, 음, 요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어, 좀 시장이 좀 한 템포 쉬어가는 흐름 정도로, 어, 보시면 됩니다. 뭐 나스닥도 마찬가지 이 퍼센트, 그 강했던 나스닥도 이 퍼센트 하락하면서 구천 포인트, 뭐 중요하다 했는데 구천 포인트 어, 딱 맞춰서 조정이 나왔습니다. 그러니 이렇게 언제나 주식은 상하파동을 그리면서 가기 때문에 이렇게 저항을 돌파한 다음에 위쪽으로 한 차례 올라가줘야 돼요. 그래야지 지금처럼 이 퍼센트 하락해도 구천 포인트 부근을 아, 지지력 받는지를 확인할 수 있겠죠. 아니면은 이렇게 내려와서 이십일선 터치하고 힘 받아서 다시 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어, 미국 시장이, 어, 이런 과정으로 해서 조금 우려감이 있었고, 그리고 최근에 또 강하게 치고 올라왔기 때문에 잠깐 쉬어가는 흐름 정도입니다. 어, 하지만 우리 시장은, 어, 좀 다른 모습을 보였습니다. 미국 시장 양대 증시가 어, 이 퍼센트 정도, 어, 양대 증시 하락한 것에 비해 코스피는 오늘 오히려 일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반대죠. 어, 시즈, 시초가는 좀 약하게 나왔습니다. 시초가는 이제, 어, 마이너스 일 점 이구 퍼센트로 미증시의 하락을 어느 정도 좀 반영해서 시작을 했지만 거의 시가가 저가 수준으로 해서 양봉을 쭉 길게 뽑으면서 오, 그러면 오늘 장중에만 어, 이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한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영 점 구사 퍼센트 상승한 천구백사십 포인트까지 올라왔습니다. 말씀드린 내용 그대로입니다. 지금 우리 시장이 왜 강하냐? 옵션 만기일 영향력이 있다 말씀드렸고, 그리고 이제 무디스에서 한국 국가신용 등급을 어, 더블 에이 투로 유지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어, 더블 에이 투가 뭔가, 어, 생각하실 수 있는데, 국가에 대한 이제 신용 등급, 각 국가도 신용 등급 있죠. 이 부분에 대해서 한국이 지금 현재 세 번째로 높은 등급이에요. 굉장히 우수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신용평가사는 무디스 외에도, 음, 삼 대 신용평가라고 해서 피치사가 있고 에스앤피가 있습니다. 그러니 뭐 참고 정도 하시고, 전체적으로 우리나라는 어, 이번, 어, 평이 코로나십구에서 빠르게 회복이 되는 국가로, 어, 그리고 제가 건전성이 좋은 국가로 분류가 되고 있습니다. 다만 기업들은 어, 약간 위험한 기업들이 나올 수 있다라는 평가가 있으니 요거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국가는 안정적인데 일부 기업들은 위험할 수 있다. 뭐 당연한 얘기죠. 어, 그러니, 어, 요거는 참고하시면 됩니다. 이런 부분들이 우리나라 수급에도 똑같이 반영이 됐어요. 보시면 외국인들 같은 경우는 환율 영향력 해서 아직까지는 뭐 적어도 지금 천이백이십 원 아래로 내려와야 그나마 조금 매도가 누그러지고 혹은 일부 매수가 들어올 수 있고, 천백구십 원 아래로 내려와야지 외국인들이 본격적으로 이제 어느 정도 매수를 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환율 같은 경우는 음, 경제적인 측면이나 뭐 이론적인 측면이 있지만 여기에 플러스 알파로 선물 옵션처럼 투기 세력이 있습니다. 그 부분까지 다 반영을 해서, 어, 천백구십 원, 어, 과거 사례랑 다 해서 분석해서 말씀드리는 것이 참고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시면 되고, 어, 수급 동향 같은 경우 외국인들이 매도를 했지만 연기금에서 오늘 천억 매수가 들어왔지요. 그리고 금융투자에서 매도를 오늘은 쉬었습니다. 그러니까 요 정도 움직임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코스닥 같은 경우도 외국인과 기관의 매도가 멈췄습니다. 이 정도면 매도 안 한 거죠. 어, 그러다 보니 어, 뭐 코스닥도 오늘 뭐 긍정적인 모습을 보였다. 자, 선물시장 어떻게 되냐? 외국인들이 어, 금요일날 어, 좀 매도하고 이번 주에 좀 회복을 했는데 선물 뭐 그 관망 정도로 보시면 되죠. 이 정도면은. 그래서 이 정도면은 외국인들 선물 뭐 꾸준히 매수해서 어, 이제 뭐 상승하는 부분에 대해서 좀 어느 정도는 이제 유지하는 수준으로 가고 있다. 유월까지는 상승 포지션이 크게 구축돼 있다. 뭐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자, 콜옵션, 풋옵션 이쪽 보면은 오늘 콜옵션 매수가 대거 들어왔어요. 백억 이상이나 들어왔어요. 이건 좀 의미가 있다라고 봅니다. 그리고 풋옵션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일부 청산이 나왔었는데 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외국인들이 장중에 선물을 좀 많이 매수를 했었는데 줄이면서 마감 쪽에서 콜옵션 매수를 좀 늘렸습니다. 그러니 유월까지 뭐 이 부분, 어, 옵션 부분도, 어, 내일 마감되는 이제 오월물이 아닌 유월물도 어느 정도는 상승 포지션을 구축하는 모양이 아닌가라고, 어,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월물, 유월물을 제가 추측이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명확하게 어, 자료가 공개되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그냥 금액적으로 공개되고 포지션별로 공개되고 추정치는 공개되는데, 음, 일부 증권사마다 다릅니다. 추정치는 보통 대신증권 쪽이 그나마 좀 과거에는 정확하다라고 많이 얘기가 나왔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참고 정도 하시고요. 어, 하지만 뭐 지금도 정확한지는 뭐 따져봐야겠죠. 여러분들이 각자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 추정치 정도인데, 어, 유월물 쪽도 이제 상승 포지션을 구축한다. 그럼 선물이 선물이 유월에 만기인데 선물이 팔만 계약 이상 어, 구축돼서 강력한 상승 포지션이 나와 있고, 음, 그리고 현재 수익 구간입니다. 옵션 같은 경우도 콜옵션 매수는 크게 상승해야 되는데, 빠르게 상승해야 되는데 상승 쪽으로 일부 구축을 하고 있다. 그러면은 오월뿐만 아니라 유월까지에도 시장이 좀 긍정적일 가능성이 있지 않겠느냐라고 현재는 의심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 이 말은 즉 천구백오십 포인트 위쪽에 오월까지는, 오월 만기일까지는 막혀 있습니다라고 했는데 유월에는 돌, 유월 만기까지는 돌파해서 위쪽으로 갈 가능성을 보고 있지 않겠느냐, 굉장히 중요한 시그널이 될 수 있습니다. 네, 물론 단발성인지 아니면 지속되는지 포지션이 쌓이는지 신뢰성을 위해서는 조금 더 지켜봐야겠죠. 근데 가능성은 충분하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급 동향이 뭐 오늘 굉장히 만족스러운 수급 동향입니다. 시장도 만족스럽고요. 자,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 자, 저항받고 살짝 뭐 쉬었다라고 했는데 어제 코스닥 거의 밀리지 않았죠. 근데 오늘 어, 약세로 출발해서 어제 저점 부근이었습니다. 그래서 약세로 출발해서 일 퍼센트 이상 약세로 출발해서 어, 플러스 일 퍼센트, 이 장중에 그럼 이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한 거죠. 마이너스 일 점 일 퍼센트대에서 어, 일 점 공육 퍼센트로 플러스로 마감을 했으니, 그래서 저항권에 들어왔다. 그래서 코스닥은 어, 저항을 받고 살짝 이렇게 밀렸다 가는 게 정상적인 시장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하지만 개별 성향이 강하고 지금 최근에 워낙 뭐 강하게 올라왔기 때문에 혹시나 어, 기존 사례와 다르게 그냥 돌파를 해도 그냥 인정하고 가시고 그냥 팩트만 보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칠백 포인트를 만약에 그냥 돌파한다라고 하면은 저도 놀랄 정도로 굉장히 강한 시장인 거예요. 어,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근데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왜 미리 조정받는 게 정상인데 이 정상이 아닌 비정상적으로 이렇게 개별 성향으로 그냥 돌파할 가능성도 있다라고 말씀드렸냐라고 하면, 그동안 이 V자 반등 자체가 비정상적인 거라고 말씀을 드렸고, 개별 성향이 강하고 코스피가 못 가기 때문에 코스닥 쪽으로 자금을 돌려서 수익을 좀 어느 정도 어, 얻는 방법을 취할 수도 있기 때문에 에, 해당 상황을 말씀드린 겁니다. 물론 아직 돌파는 안 했습니다. 아직도 언제든지 조정을 받아도 이상할 게 없습니다. 이게 정상적인 거예요. 근데 어, 그런 뻔한 흐름으로 현재 시장이 움직이지 않고 있기 때문에 어, 경우의 수를 함께 말씀드린 것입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뭐 간단히 종목들 뭐 보여드리면은 어, 이재용 삼성전자, 어, 삼성전자 부회장이 <laughs> 정의선 현대차 어, 수석부회장을 만났습니다. 그러면서 미래차, 어, 전기차 관련 쪽을 논의를 했는데, 그럼 뭐 자율주행하고 어, 전기차 쪽이죠. 그래서 뭐 강력하게 뭐 협력하는 부분에 대해서 뭐 의견을 교환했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그러면 삼성전자, 삼성에서 보면은 삼성전자 외에도 삼성전자 오늘 반등은 좀 나왔는데 사만 칠천오백 원은 뭐 굳이 이탈할 정도는 아니기 때문에 그냥 자연스러운 반등 정도고요. 어, 오늘 이 만남의 삼성 계열사라면은 삼성 에스디아이 쪽이 어, 주목을 받는 게 뭐 당연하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삼성 에스디아이가 뭐 구 퍼센트 정도 상승했는데 요건 사만 원 단위로 뭐 저항을 만들고 있지요. 그래서 어, 이십팔만 원 유지해준다면 삼십이만 원이 다음 저항이고, 오늘 거래량이 좋았습니다. 만약에 내일이나 모레 해서 이번 주에 돌파 못한다라고 하면은 한 차례 좀 쉬었다가 갈 수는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돌파해서 안착한다라고 하면 삼십이만 원을 유지해 주는지를 확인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삼성 에스디아이가 이렇게 주목받으면은 우리가 함께 봐야 되는 <laughs> 기업이 있죠. 에코프로 비엠 같은 경우가 굉장히 커넥션이 뭐 굉장히 깊다 보니 어, 에코프로 비엠을 뭐 함께 볼 수 있다. 이 외에도 뭐 신흥 에스씨, 신흥 에스이씨라던가 뭐, 뭐 천보라던가 뭐 많은 어, 종목들이 영향을 받을 수 있다. 아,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제 전기차 관련 섹터 그리고 자율주행 관련 섹터들이 어, 오늘 뭐 긍정적인 평가를 받았다. 그 이유가 어, 어, 이 이재용 부회장과 정의선 부회장의 만남에 있었습니다. 참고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어, 기존에 제가 그 심장 제세동기, 아, 메디아나라는 종목 소개해드렸었죠. 어, 뭐 종종 소개해드렸는데 이 종목을 이제 시총이 좀 작아서 여러분들한테 크게 에, 어, 많이 담으세요는 아니고 한 십 퍼센트 정도만 가져갈 수 있는 종목입니다라고 말씀드렸죠. 이제 한 이천억 정도 되는데 음, 시총이 좀 작아가지고 강하게 말씀을 못 드린 기업입니다. 그래서 환자 감시장치 그리고 심장제세동기 등등 해서 이 종목이 원격 의료 쪽으로도 국가에서 우리나라에서도 지금 뭐 시범 대상 할 때 항상 꼽히는 기업이고요. 그리고 이제 뭐 수출용으로 중저가형 쪽으로 해서는 굉장히 기술력을 탄탄하게 인정받고 있는 기업이다. 그래서 음 각 병원이나 아니면은 음 뭐 지하철이나 등등 보면은 어 이동식으로 이제 간이로 설치되어 있는 이제 심장 충격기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그, 그쪽에 보시면 메디아나라고 써 있는 거를 종종 보시게 될 겁니다. 그래서 메디아나가 어 최근에 이제 언택트 쪽으로 해서 어 원격 진료 쪽으로 해서도 관심을 받고 있고, 정부부처 네 곳에서 뭐 산업통상자원부, 과학기술정보통신부, 보건복지부, 식품의약품안전처 등 통해서 자, 이 의료기기 쪽으로 해서 이제 올해부터 해서 이천이십오 년까지 일조 이천억 어, 투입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범부처 전주기 의료기기 연구개발 사업을 추진한다라는 부분에 있어서 뭐 좋은 모습을 보였습니다. 근데 어, 기업은 탄, 기업의 기술력은 참 좋은데 시총이 너무 작아서 음, 어, 일부분만 들어가시면 됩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종목도 이제는 어, 어느 정도 올라왔으니 어, 여러분들이 천천히 어, 상황 봐서 분할로 수익 실현을 조금 해 나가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너무 큰 욕심 부리기보다는 다른 좀 더 상식적인 종목들도 많이 있죠. 어, 이 종목도 어, 지금 본인이 해야, 해야 될 만큼은 다 했다라고 저는 봅니다. 충분히 엉덩이를 토닥토닥 해줄 만큼 잘해준 종목이니 어, 이제는 좀 정리하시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좀 작지만 좀 탄탄한 기업, 기술력 좋은 기업으로, 어, 알짜 기업으로 말씀드렸었는데 어, 뭐 축하드리고요. 그래서 어, 여기까지 해서 어, 정리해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최근에 이렇게 정부 정책 수혜주들이 있는데 좀 선별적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기업의 기술력 정확하게 보셔야 되고, 뭐 실적까지 받쳐주면 더 좋고요. 어, 적어도 어, 해당 기업이 상장 폐지 조건에 해당되지 않는 기업들로 좀 보세요. 어, 보시면은 어, 갑작스럽게 테마성으로 해서 이렇게 올라왔는데 적자 기업들도 꽤 많고 뭐 자본 잠식 기업도 종종 있고 그래요. 그런 기업들 어, 같은 경우에는 어, 좀 위험할 수가 있기 때문에 당장은 들어가도 이슈가 됐으니까 당장 급등을 하더라도 추후에 보면은 급락한 다음에 아예 안 움직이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은 고점에서 사신 분들은 빠져나올 수가 없겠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주가 복원력이라는 게 있다. 그래서 어, 시장이 만약에 한 차례 조정을 받아도 어, 그래서 밀리더라도 주가가 빠르게 회복되고 수익 전환될 수 있는 이런 종목들을 매매해야 된다라고 많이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이제 뭐 자본 잠식이 들어갔거나 이런 음, 적자 기업들이거나 해서 좀 어려운 종목들이 있지요. 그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어, 아무리 정부 정책에 관련 쪽의 기술력을 갖고 있다 해도 조금은 자제하는 게 좋습니다. 적어도 적자 기업을 볼 거면은 이번에 흑자 전환이 되는지 turnaround 되는지, 어, 뭐 최고의 테마 중 하나죠. 실적 테마 중에 turnaround 테마에 속한다라고 하면 오케이. 근데 이게 아니다라고 하면 어, 적자 기업들, 어, 자본잠식 기업들은 조금은 여러분들이 자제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뭐 간단하게 어, 위험 고지까지 해드리고 어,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굉장히 기분, 어, 우려감은 있었지만 굉장히 기분 좋게 마무리된 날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저녁 뭐 편안하게 잘 보내시고요. 내일 만기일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변동성이 좀 축소되는 구간이기 때문에 음, 천구백오십 포인트 위쪽으로 넘어가서 안착하면 제일 좋은 거고, 그런 움직임이 나오지 않고 변동성이 좀 줄어들더라도 어, 뭐 여러분들이 뭐 자연스러운 상황이다 라고 생각하고 넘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에 대해서 자신감 가지세요. 자, 그래서 영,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은 좋아요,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고요. 그리고 어, 영상 잘 참고해서 모두 성공적인 안전 투자하시기 바랍니다.